사마리아인의 이웃. 사마리아인의 이웃 이야기는 또 다른 이름으로 선한 사마리아인이라고도 알려져 있으며 그리스도교의 중요한 가르침 중 하나입니다. 이 이야기는 적군과 적대적인 관계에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이웃 사랑의 정신을 실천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며 인간의 자비심과 연민을 일깨웁니다. 이 이야기는 누가복음 10장 25-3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가르침을 전하시던 중 한 명의 율법사가 예수님께 다가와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한 조건이 무엇인지 물어봅니다. 예수님은 율법사에게 율법을 인용하여 대답하시는데 율법사는 하나님을 사랑하라와 이웃을 사랑하라라는 가르침을 인용합니다. 예수님은 그의 대답에 동의하시며 이 가르침을 따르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율법사는 더 구체적인 설명을 듣기 원해 이웃이 누구인지 물어봅니다. 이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 바로 선한 사마리아인이라는 비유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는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는 길에서 한 사람이 강도들에게 공격을 받아 거의 죽게 되는 상황에서 시작합니다. 이 사람은 도움이 절실한 상태로 누워있지만 그를 발견한 유대인 제사장과 레위인은 그를 도와주지 않고 그냥 지나칩니다. 그러나 사마리아인이 그 길을 지나가던 중 이 사람을 발견하고 그를 돌봐주며 상처에 기름과 포도주로 치료해줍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은 또한 그를 태우고 여관에 데려가 거기에서도 계속 돌봐주며 여관 주인에게 병든 사람을 돌봐주라며 비용을 지불하겠다고 약속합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은 이웃 사랑의 정신은 인종과 종교를 초월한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사마리아인은 유대인들과 적대적인 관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웃의 고통을 보고 도움의 손길을 건넸습니다. 이 비유를 들은 후 예수님은 율법사에게 이 세 사람 중 누가 강도 피해자의 참된 이웃이 되었는지 묻습니다. 율법사는 사마리아인이 피해자의 이웃이라고 대답합니다. 예수님은 그의 대답에 동의하시며 이런 이웃 사랑의 정신을 따르라고 당부하십니다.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는 우리에게 이웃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가르치며 인간 간의 잣대와 편견을 넘어서 모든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교훈을 전합니다. 이 이야기는 또한 자비와 연민의 가치를 일깨워주며 인간의 도움과 사랑이 얼마나 강력한 힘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모든 사람이 이웃이며 그들을 도와주고 사랑하는 것이 참된 이웃 사랑의 정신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